50개 패턴만 기억해라. 누구든지 해석 잘할 수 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여러분 이 말하다라고 말을 할 때 이렇게 네 개가 이렇게 자주 쓰입니다. 이때 이 네 개를 구별하는 방법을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 지금. 여러분 이 say는 말하다란 뜻인데 뒤에 목적어가 반드시 와야 돼요. 또는 이렇게 that절 주어 동사가 와야 됩니다. 좋은 방법은 여러분 문장을 하나 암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말하지 마라. 뭘? 그것을 again 다시 to me 나에게 이런 식으로. Don't say that 그것을 말하지 마라 이렇게 that이라는 목적어가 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that절을 써도 됩니다. 뒤에 주어 동사가 온다고 했죠. 그녀는 말했습니다. 그녀가 피곤했다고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say 뒤에는 여러분 목적어가 반드시 와야 된다라는 사실, 그리고 that 주어 동사가 와야 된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마찬가지로 이때 나오는 이 tell도 무슨 뜻이야? 말하다라는 뜻이야. 근데 반드시 이때 이 tell은 여러분 사형식으로 써야 돼. 뭐뭐에게 뭐뭇을 말하다 이런 식으로 쓰거나 또는 아까처럼 이렇게 that절을 쓰는데 반드시 이렇게 사람 오고 이렇게 that절 몇 형식으로? 사형식, 몇 형식으로? 이렇게 사형식으로 쓰인다는 걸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식으로 써야겠죠. 그는 말했습니다. 나에게 진실을. 몇 형식? 뭐뭐에게 뭐뭇을 사형식이죠. Please tell her. 그녀에게 말해라. that절 이하를 내가 미안하다고. 그래서 tell은 몇 형식으로 쓰는 게 좋다? 사형식으로 쓰는 게 좋다. 몇 형식? 사형식으로 쓰는 게 좋다. 몇 형식? 사형식으로 쓴다. 사형식으로 쓰면 좋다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뭐뭐에게 뭐뭇을, 이게 사형식이죠. 그 다음에 여러분 여기에 나오는 talk는 말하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강의를 찍고 있는 여기도 아닙니다. 문을 열고 나가면 바깥입니다. 이때 나오는 여러분 talk는 대화하다 이런 뜻이에요. 무슨 뜻? 대화하다. 그래서 뒤에 전치사가 반드시 와야 돼. 어쩐다고? 전치사가 와야 돼. 그래서 talk to 그러면 누구누구에게 말하다. with 그러면 누구누구와 말하다. about 그러면 뭐뭇에 대하여 말하다 이런 뜻이야. 그래서 말입니다. 예문 한번 봐볼까요? 그들은 이야기했습니다. 그들의 미래의 계획에 대하여. Can you talk with me? 나와 이야기를 좀 할 수가 있겠습니까? Talk는 대화하다라는 뜻이죠. For a minute, 잠시 동안. Talk는 무슨 뜻? 대화하다. Talk는 무슨 뜻? 대화하다라는 뜻이라는 거 기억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speak가 나오는데 여러분 speak도 마찬가지로 전치사가 나와야 돼. 그래가지고 누구누구와 이야기를 하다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speak to 그러면 누구누구에게 이야기를 하다고, with는 누구누구와 말을 하다 이런 뜻입니다. speak about을 이렇게 써도 됩니다. 그런데 이게 많이 쓰이죠. 그 다음에 speak 다음에 언어가 올 때 I can speak English. 나는 영어를 말할 수가 있다라고 이렇게 쓸 때 이것도 쓰이는 겁니다. 나는 영어를 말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쓰는 거죠. 그래가지고 가장 많이 쓰는 게 전화상으로 May I speak to 누구누구 이렇게 많이 쓰입니다. May I speak to manager? 내가 매니저에게 말을 할 수 있을까요? With를 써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 다음 언어, she speak three languages fluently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금방 했던 이 네 개를 여러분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때 나오는 say는 여러분 무엇을 말하다는 그 자체로서 목적어 을을이 필요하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that절이 나와갖고 that절 주어 동사를 말하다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talk는 여러분 대화하다라는 뜻으로서 반드시 뒤에 뭐가 이렇게 전치사가 와야 된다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tell은 사형식으로 써야 돼. 뭐뭐에게 뭐뭇을 말하다 이런 식으로 쓰고, 그 다음에 speak는 뒤에 언어가 오고, 그 다음에 전화상으로서 may I speak to 또는 with 이렇게 쓴다라고 했습니다. 이 네 개가 헷갈리는데 이걸 암기, 이걸 암기, 이걸 암기하고 싶은 분들은 여러분 어찌해야 될까요? 어찌해야 될까요? 여러분 예문을 암기하십니다. 예문을 암기하시면 됩니다. 예문을 암기하는 것처럼 이렇게 좋은 방법은 존재하지 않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어찌해야 된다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기억하세요.